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전 루틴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소통을 해볼까 합니다. 네, 귀여운 제 딸도 함께 할 건데요. 뉴트리센셜즈 라인이 새롭게 출시되어서 오늘은 그 라인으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. 미니소에 가시면 얇은 솜이 팔아요. 그거를 사서 클렌징 워터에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제가 굉장히 세게 닦아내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. <laughs> 그리고 피곤할 때 워터로 닦고 미스트 뿌려서 한 번 더 닦고 자기도 하는데, 그렇게 하기보다는 루미스파로 클렌징하고 자는 게 피부에 더 좋다는 사실 아시죠? 자, 이제 토너 사용하실 때는 우루우루 솜을 사용하시고, 저 같은 경우는 티몬에서 굉장히 세일을 많이 할 때 대량으로 구매해서 집에 쟁겨두었다가 뉴트리센셜즈 나올 걸 알고 미리 사두었답니다. Exfoliating 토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앞에 설명한 사진처럼 아하, 파, 바하가 모두 함유되어 있는데 10% 정도밖에 함유되어 있지 않아서 피부에 덜 자극적이에요. 그리고 스킨으로 사용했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 정돈된 피부결을 살려주기 때문에 저는 토너 중에서 굉장히 추천하는 토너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, 이렇게 팩으로 사용하기보다는 한 1분 정도만 가볍게 놔두었다가 전체적으로 닦아낼 예정입니다. 이렇게 잘 보시면 닦아내실 때 자연스럽게 그 기름 광이 아니라 피부 자체에서 나오는 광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. 이런 상태를 보게 되면은 바로 파바아가 잘 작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플루이드 이제 사용할 건데, 플루이드 같은 경우는 예전 버전은 재생이 함께 포함되어 있어서 그 아토피 애기들이나 피부에 상처가 있었을 때 사용했을 때 굉장히 좋았는데, 지금은 뭐 안 좋다 그렇다기보다는 수분 함도가 굉장히 높아요. 그리고 이번에 저희 그 리뉴얼 됐을 때 가장 화려하게 리뉴얼이 잘 된 제품이 바로 이 플루이드 제품이고, 제가 직접 발라보니까 거의 흡수 속도가 장난이 아니에요. 세 번째 리주버네이팅 크림입니다. 리주버네이팅 크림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존에는 사용을 많이 안 했어요. 왜냐면 40, 50대 분들만 사용한다는 그런 고정관념이 많았기 때문에 쓰진 않았고 또 뻑뻑했던 느낌이 있었는데 이번에 리뉴얼된 제품은 전혀 그런 느낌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제 루틴 중에 하나가 오일을 꼭 바르는 습관인데요. 겨울철에 트러블 많이 올라오고 유분이 많다고 해서 오일을 안 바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뉴스킨 오일 같은 경우에는 왜 좋은지 아시죠? 그렇기 때문에 크림을 바르고 나서 손에 비벼서 녹여준 다음에 같이 도포를 해주시면 너무너무 부드럽고 흡수력도 더 높아지고 보습되는 것도 거의 2배 정도 이상으로 지속력도 오래가기 때문에 미스트 뿌리는 횟수도 더 줄어드는 것 같아요. 최근에 관리를 안 해서 이마랑 그 미간에 뾰루지가 굉장히 많이 올라왔었는데 그 저번 영상과 다르게 보시면은 횟수가 거의 줄었죠?